아이고 아이고.
아유.
베이지.
베이지.
돌아왔어요.
와!
베이지.
와, 응원 소리가 있는.
아, 그러니까 완전 대박이야.
아이고 힘들어. 아유.
소란스레 젖은 옷이 싫지만은 않아. 웃음마저 나와.
왜 그러는 걸까요?
무슨 커피 마셔도 이렇게 되기만 한데 이게 사랑이 아니면
무대인가?
Oh, so amazing.
갑자기? <laughs> 앙코르. 앙코르. 네, 어떠셨습니까?
진짜 오랜만에 보죠.
너무 좋아요?
진짜 오랜만에 보죠. 네. 너무 좋았어요, 저희도. 진짜, 아, 저희가 진짜 돌려봤다니까요. 이 환호성 있는 무대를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맞아요.
진짜 처음부터 돌려봤어요.
그런데 저희 무대 할 때 또 응원법을 해주시는 팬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힘내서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힘들다. <laughs>
네, 진짜 막방이거든요, 저희. 아이, 다시 되돌리고 싶어요. 쇼케이스부터 다시 하고 싶고.
시간 진짜 빠른 것 같아요.
맞아. 벌써 저희가 또 활동한 지 7주라는 시간이 됐더라고요.
와, 맞아요. 7주?
네, 저도 이제 카페에다가 한 주 한 주 적다 보니까 이제 7주차를 쓰게 될 날이 올 줄은 몰랐어요.
대박. 아,
제가 정말
7주차라고?
네, 7주차예요, 저희.
말도 안 돼. 눈 떠보니까 3월이 됐어요. 저희가 한 살을 먹은 지 3월이 됐단 말이죠.
아,
전 슬프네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 저 힘들어가지고.
한 살인데요?
괜찮아?
괜찮아요? 힘들대요, 네.
예. 제가 말하면 마무리해야 되니까 멤버들이 좀 더 얘기하세요.
네네네. 저도 이제 뮤비랑 자켓 때 사진 차근차근 올려볼게요. 와!
뽀뽀 움직인다, 이제 뽀뽀.
심심하지 않게.
이 언니 아직 해외 것도 안 올려가지고 해외 거 올리겠다고 갑자기 오렌지 머리 색깔 사진을 막 올리는 거.
아, 맞아요. 해외 거 아직 못 올렸어요.
아, 자꾸 저희한테 오렌지 머리 색깔 갖고 와가지고 어떻냐고. 아, 언니 이거 언제냐고.
네?
아,
올려도 돼요?
그럼요, 되죠. 엄청 올려주세요.
네. 아, 사실 뽀뽀도 켜봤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감을 잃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시작해야 돼요. 다음 타 지민이거든요, 다음 타.
아, 진짜요?
네!
우와!
뭐야? 어떤 사진이야?
게시물 2개나 올릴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가 지민이에요.
오케이.
지민이는 언제 거야? 지민이 막 단발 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핑크 단발.
지민이 최근에
하쿠나 마타타.
갑자기 막 보라 색깔 단발 아니야?
제가 아니야. 이 옷을 입고 찍은 사진이랑 이 옷을 입고 찍은 사진이랑 일본에 갔을 때 저희가 그때 레인보우 브릿지 갔었나?
다행이다.
아, 막 찍어줬던 거?
그 엄청 풍경이 예쁜 곳에 갔는데 또 예쁘게 잘 담겨지더라고요.
그럼 그것도 벌써 3개월 전이네요.
아, 괜찮아요.
과거를
시간 봐.
아니,
사시는 분이에요.
샴페인.
수민이 사진도 1년 만에 올렸는데.
거스르는 자.
맞아.
그니까 갑자기 좋아하나 봤댄가?
제 사진은 최신 걸로 부탁드릴게요.
이제 좋아하는 저 이거
나는 그냥 괜찮아 언니.
아니, 맞아.
스티커로 만들어주셨어요, 근데 오늘.
대박!
맞아요.
맞아요. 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 스티커.
빠!
공들여서 예쁘게 찍었는데 진짜 만족적인 결과물이었어요.
예쁘죠?
플래시 터트린 사진이었거든요.
맞아. 제가 언니 보정하는 과정까지 제가 다 봤거든요. 근데 보정 전에 것도 보내달라 그랬어요. 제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나야. 열심히 했죠.
맞아요. 언니 심심하면 보정해요.
나야.
갑자기 노트북 켜고 책상에 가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오래 걸려, 오래 걸려. 조금. 아, 사진 한 장 하면 1시간 넘게 걸리는 것 같아. 아, 이게
진짜 꼼꼼이에요.
원래 그 정도 걸려요? 끄덕이신다.
와, 한 시간이 많이,
대박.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힘든 걸.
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아니야?
아니, 더 걸리는 건 수민 사진 2시간 넘게 걸렸어.
진짜로?
진짜?
근데 언니가 계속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야, 너네 사진 열심히 하고 있다.
맞아요.
언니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게 나, 이게 나? 이렇게 하는 거 어때?
그래, 요즘 너네한테 어떤 사진 나왔는지 물어보고 있잖아.
이렇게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너무
네, 진짜 보니
와,
감사하네요.
언니가 이렇게 저희
페이지가 이렇게 시간 들여서 하는구나.
맞아.
그러니까.
고마워요.
우리 페이지 고마워요.
와.
그래, 이것도 찍는 것도 힘든 거야. 알지, 알지?
저희는 피사체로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제 눈에 담긴 애들.
아, 오케이. 근데 제가 고민이 있어요, 여러분. 이 검정색 신발 신을 때마다 자꾸 제가 너무 작은 느낌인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 키 큰 애들이 자꾸 굽을 신어요.
아니에요.
아, 그거 동감합니다.
전 이번 내내 무급이었는걸요?
공감하시죠?
네네네.
저 지금 이 통굽 신고 있는데.
아니, 근데 저희도 할 말 있는 게 저희가 신고 싶어서 신는 게 아니라 신겨주세요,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자꾸.
맞아요.
내가 슬퍼 그랬어.
난 좋아.
너희 탓을 할 수도 없고 말이야.
이 옷만 입자.
왜? 아, 얘도 높아.
야, 난 항상 무급이었다니까.
맞아요.
무슨 소리야.
우리 같은 사이즈면 좀 바꿔 신자.
아, 야, 잠깐만.
웃긴 썰이 있어요. 어제 저희 방송 때 라라가 처음으로 높은 굽을 신은 거예요. 방송을 리허설 내려오자마자 후두루두 야, 나 신발 바꿔줘. 나 못 신어.
<laughs> 아니, 무너져 내렸어.
자기가 이래요. 막 못 신겠다고.
저 못 걷겠어요.
아니 막 아니 리허설 나는 핀 줄 알았어. 그래서 뭐 뭐야 뭐야 했는데 아니야 힘들어서 그래. 그냥 가 그냥 가.
근데 그러면 절대 안 벗어. 왜냐면 다시 신기 귀찮다고.
맞아. 그래서 안 벗어.
롱 부츠니까.
아니, 벗겠다고 했는데 안 된대. 나 짧은 게 있었어.
아니야, 너.
낮은 게.
아.
그러니까 너는 키보다 무대가 먼저다. 아, 멋있어.
역시 선배님.
역시 최고의 선배님.
고맙습니다.
역시 3년차 아이돌이다.
아,
근데 저는 약간 언니들 신기한 게 그렇게 높은 거 신었으면서 저는 솔직히 항상 벗고 있거든요, 대기실에서 신발을. 차에서도 벗고 다니고 다 벗고 다니는데 언니는
좀 신었으면 좋겠어.
난 얘가 신기해요.
저는 항상 항상 제 슬리퍼 챙겨 다니거든요.
너가 신기해.
그 슬리퍼 뭔지 말해줘.
근데 아, 그 슬리퍼가 작년 제 생일 때 아이 언니가 사준 거예요.
아, 정말 또 정말.
그거 잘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도 안 그래도 한 5개월 동안 안 신다가 아껴두다가 나중에 신어서 언니가 너 왜 그거 안 신어? 이렇게 <laughs> 얘기할 때쯤 꺼내가지고.
아, 솔직히 5개월 기다렸어요. 아, 5개월이나 기다렸는데 아직도 안 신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그게 이제 또 활동 때 신기 아깝기도 하고 해서 안 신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때 안 신었을까 싶은 신발.
편하지?
너무 편해.
나도 이제 계절 가면 하나 장만해야겠어. 부럽더라고요.
나도.
근데 슬리퍼 사줄게.
약간 지연이가 생일
그
아,
선물 센스가
4,000원짜리.
아 고마워.
있어.
잘 신을게.
센스 짱.
저 그 뭐지?
뭐라고 좀 크게 말해줘.
약간 지연이가 생일 선물 고르는 센스가 좀 있어요.
그 오리 잠옷도 지연이가 준 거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오리 잠옷을 맨날 입는데 그것도 지연이가 준 거거든요.
센스왕.
그 원피스 잠옷.
근데 나도 그거 보고 언니밖에 생각 안 났어.
인정, 인정.
언니가 하도 언니가 빵빵덕 빵빵덕 얘기해가지고 오리.
자꾸 자기가 빵빵덕이라고.
나 빵빵덕 좋아.
<laughs> 팬분들 그런 말씀 한 번 하시면 자꾸 집에서 10번 말해요. 야, 나 빵빵덕이래.
아니, 요새는 뭔지
빵빵덕.
아기
알아요?
인정, 인정, 진짜 인정.
고양이.
요즘에
요새는 아기 고양이라고 저희.
야, 나 아기 고양이래.
아기 고양이.
요즘 아기 고양이.
그냥 고양이도 아니고 아기 고양이.
그냥 고양이 아니고 아기 고양이. 약간
아기 고양이.
이 고양이. 그래서 저희가 맨날 물어봤어요. 그 앞에 아기는 왜 붙이는 거야?
아기가 왜 붙어와야 돼?
물어봅시다.
아니야.
이 자리에서 선언합시다.
<laughs>
아기.
아, 팬분이 그렇게 말해주셨어요. 맞죠? 네. 맞죠?
아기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리하는 걸로.
저희가 뭐라 하면은 팬분이 그랬어 하면 저희도 할 말 없거든. 아, 그래? 알았어요.
맞아요. 저희도 그럼 터무니없는 별명 좀 지어주세요.
터무니없는.
터무니없어. 아니, 나 좀 할 수 있게 나도 그렇게. 오케이?
은조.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전혀 안 닮았죠?
감사합니다.
네가 터무니없는 거 해달라며.
아, 터무니 없어서 안 닮은 걸로?
아, 터무니 없어서.
오케이. 안 닮았으니까 터무니 없다.
아, 오, 그건 좀 그럴만하다.
좋아, 좋아.
그러면은 터무니 없는 거?
여우.
여우는 맞잖아.
사막여우, 사막여우.
사막여우. 아기 사막여우.
아기 사막여우 하면
어때?
아니, 그놈의 아기는 나이가 몇
되겠다.
베이비.
갠데.
아기 집착녀.
팬분들이 해주신 거라고. 맞죠, 페이지?
아니, 나이가 몇 갠데 지금 자꾸 아기를 찾고 있는지. 우리 아빠가 날 자꾸 아기라 하는데.
맞아, 아기야.
아기야. 언제까지 그러는지.
아기야.
아기야.
나 아기 아니야.
아기 아니야.
나 21살이라고.
한 살이다, 한 살.
저도 아기 아니에요. 이제 그럼 그냥 고양이 할게요.
아기 고양이지.
야, 아기 고양이.
야, Baby cat.
나 아기 아니거든? 야, 나 아기
야, baby cat.
우쭈쭈.
우리 baby cat.
아니야, 나 아기 아니야.
우리 백캐시, 백캐사, 우리 이제 인사드릴게.
21살이나 됐어, 얘들아.
우리 백캣.
백캐사.
나 21살이야.
백캐사, 백캐시.
20살도 아니고 21살이라고.
난 22살이야. 자,
오케이. 22살로서 한번 페이지랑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뭐야?
아기인데?
어?
아기야. 굉장히 아기 같아.
아, 나 또 안 할래. 아기 안 할래. <laughs> 베이비캣, 네가 한번 해보자.
그럼 내가 뭐가 돼?
베이비캣, 네가 한번 해보자.
왜 이렇게 웃어? <laughs>
지민 언니 항상 웃을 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베이비캣.
지민이 무너져, 무너져.
기대서.
아, 다리 힘 풀려가지고. 아, 네. 네? 네, 제가 한마디.
저희만 떠들고, 저희만 신난 거 아니죠?
네.
아, 진짜요?
아니 근데 페이지는 왜 안 웃어요?
페이지들 지금 찍느라 바쁘셔.
아, 미안해. 마스크 때문에 안 보여서. 웃고 있죠 다들?
몸으로 웃어주세요, 몸으로.
생각해보니까 다들 입이 안 보이네.
너무 웃겨.
아하하. 웃기면 막 웃어요. 알았죠? 안 웃기죠?
네.
여러분.
영원아 어디 갔어, 영원? 영원은 여기 있다.
응? 어우, 야, 지민아 어디까지 가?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영혼아 어디 갔어 하고 영혼이를 저기서 데리고 온 상황이야.
아, 자, 네네. 네, 제가 한마디 한다고요?
네!
아, 네. 아, 페이지.
오늘 너무 재밌어, 동생이랑.
아, 이렇게 팬싸 저희 오랜만이었잖아요. 아, 네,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요.
오랜만이었잖아요.
진짜 페이지도 보고 싶었어요? 그럼요. 보고 싶었나요? 네. 네, 진짜 저희 오랜만에 본 만큼 진짜 너무 보고 싶었고, 그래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렇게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오늘 좀 특별하게 팬분들이 골라주신 의상으로 저희가 팬싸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팬 페이지들의 스타일을 알았습니다. 이 의상을 좋아했구나. 그리고 화이트 의상도 좋아해줬구나. 알았고, 아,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거는 그냥 영영 헤어짐 아니에요? 아, 어디까지 헤어질 건지.
<laughs> 네, 근데 또 네네네네.
잠깐 헤어지는 거잖아요, 우리 지금. 아, 너무 웃긴데?
오늘 너무 행복했고 페이지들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저희가 메모리 했습니다. 다 저장했으니까 어디 가시지 마시고 네, 3월 1일 날 또 만날 수 있으면
3월 1일 날 또 만나고
베이비캐츠와 함께해요.
좋겠어요. 네, 저희 드림노트와 함께해요.
아, 미안해요.
베이비캐트가 기다린대요.
드림노트와 함께 해야죠.
미안해요, 베이비캣.
알았어, 베이비캣.
베이비캣.
자, 자리로 돌아가. 네, 여러분 집에 조심히 가요. 오늘 시간이 늦었나 지금? 여기가 해가 떠 있어가지고 모르겠네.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조심히 가시고요. 가는 길에도 꼭 조심히 집에 가서 집에 가자마자 뭐 해야 된다?
조심히. 손 씻기.
손 씻기!
샤워하기.
알았죠, 여러분?
내일 인기가요도 봐줘요.
오늘도 고마워요. 안녕.
안녕. 우리 막방 열심히 할게요.
꼭 집에 가서 이불 찾아야 돼요. 알았죠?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조심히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페이지도 고생했어요. 오늘 진짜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항상 감사해요.
안녕, 페이지.
안녕. 안녕, 안녕. 추위 조심하고 항상 몸 조심, 사람 조심, 차 조심, 길 조심.
나는 간다. 손 잘 씻어요.
내일 막방으로 만나요.
뭐 또 조심해야 되지? 다 조심해야 돼요.
바이바이.
우리 페이지들 짱!
여기야. 자, 계단 여기 있어. 아, 계단 여기 있어.
안녕!
아기야.